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요청이 엄청 엄청 많았던 포니테일 예쁘게 묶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아이린 메이크업 튜토리얼을 올렸었는데 헤어 튜토리얼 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사실 진짜 별거 없어서 영상 찍는 게 민망할 정도인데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관계로 저의 소소한 꿀팁을 담아 준비해봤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머리 전체에 고데기로 자연스럽게 웨이브를 넣어주세요. 아무래도 생머리 상태일 때보다 웨이브가 좀 있는 게 더 볼륨 있어 보이고 예쁘겠죠? 다음 머리빗이 아닌 손을 사용해서 머리를 묶어줄 거예요. 빗보단 손가락으로 묶어주는 게 훨씬 자연스러워요. 머리 꼬랑지는 최대한 높일 수 있는 데까지 높게 잡아주시고요. 잔머리를 너무 완벽하게 묶으려고 하지 말고 대충대충 느낌으로 묶어주세요. 중요한 포인트는 정수리 쪽에 머리카락이 너무 딱 달라붙지 않게 해주는 거랍니다. 그 다음 짱짱한 고무줄로 머리를 묶어주는데요. 역시 최대한 높게 잡고 절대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 꽉꽉 묶어줍니다. 묶은 다음엔 손가락으로 정수리 쪽 머리카락을 잡고 조금씩 위로 빼서 볼륨감을 줄게요. 정수리 쪽에 볼륨을 넣어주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 다음 구렛나루 쪽에 애교머리도 살짝 빼줄게요. 거슬리는 앞머리나 잔머리는 실핀으로 잘 고정해줍니다. 정수리 쪽 머리를 빼느라 살짝 내려갔던 꼬랑지를 다시 위로 쫙쫙 당겨줄게요. 이제 요즘 저의 필수템인 헤어 틴트를 사용해서 헤어라인을 정리해줄게요. 저는 정말 슬프게도 M자 이마라서 머리카락이 비어 보이는 부분을 꼭 채워줘야 한답니다. 제가 머리숱이 진짜 엄청 많은 편인데도 M자 이마라서 머리가 비어 보이는 아이러니함이 있어가지고 아무튼 헤어 틴트는 꼭 해줘야 돼요. 사용한 브러쉬도 이니스프리에서 같이 파는 건데 헤어 틴트 사실 때 꼭 같이 구매하세요. 저 브러쉬로 바르는 게 진짜 편하더라고요. 어느 정도 채워졌으면 머리카락들로 자연스럽게 덮어줍니다. 이렇게 정면에서 보니까 한쪽이랑 안 한쪽이 차이가 꽤 나죠? 나머지 한쪽도 열심히 채워줄게요. 짜잔! 헤어라인 시술 받을 필요 없이 화장품만으로도 예쁜 이마로 변신할 수 있어요. 머리 묶을 때 헤어라인 정리는 꼭꼭 해주세요. 얼굴형도 훨씬 예뻐 보인답니다. 그 다음 미니 고데기로 애교머리를 안쪽으로 살짝 말아줄게요. 여기까지 해주면 기본적인 포니테일 예쁘게 묶기는 완성인데요. 약간 아쉬워서 사진 찍을 때 훨씬 예쁘게 나올 수 있는 야매 꿀팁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인스타에 올렸던 요 셀카가 정면에서 찍은 건데도 불구하고 꼬랑지가 정수리 위쪽까지 굉장히 높게 보이잖아요. 어떻게 한 건지 알려드릴게요. 일명 야자수 머리 하는 법.
먼저 꼬랑지를 잡고 위쪽으로 높게 치켜 올려준 다음 바로 아래쪽에다가 저런 집게 모양의 핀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 머리를 내려서 머리카락으로 집게를 쏙 가려주면 감쪽 같다는 거. 저는 좀 큰 집게로 해서 티가 살짝 나는데 크기가 작은 집게핀으로 해주면 티도 훨씬 덜 나고 또 집게가 머리를 받쳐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과격하게 움직여도 머리가 처질 일이 없다는 점. 그리고 티 좀 나면 어떤가요? 인생 셀카만 건지고 나서 집게핀은 빼버리면 그만이겠죠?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요청을 주신 머리 예쁘게 묶는 법은 여기까지랍니다. 정말 별거 없어서 민망하네요. 그래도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좋아요랑 댓글로 많이 표시해주세요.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